대표님 여기가 지금 대표님 계신 게 병산이고, 저 교평리, 백안리, 공리까지 삼십오 필지의 땅이 윤석열 김건희가 땅이 있습니다. 육 번 국도 여기로 이제 원래 종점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칠 킬로미터를 이렇게 내려오고 오십오 퍼센트 노선 변경을 해보시면. 그러면 이제 서울, 경기, 강원도가 다 육 번 국도에 고속도로 뚫리면 원래는 이쪽, 요
원래 어디로 붙이게 돼 있다고?
원래 이- 약간 위쪽입니다.
이쪽에, 예.
요 위쪽입니다.
여기가 병산 말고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됩니다.
예, 예, 이쪽에 연결됩니다.
예.
이게
그, 그래서 칠
예.
중부 내륙 고속도로가 강을 건넌 다음에
킬로미터가 내려온 거죠. 예. 예.
예, 예.
그 위쪽에다가
그렇죠.
예.
그래서 다리가 하나 생기는 겁니다.
연결하니까 다리가 하나 더, 더 생겨.
예.
그러면 서울 양양 고속도로도 막히는데 그거 정책까지 해소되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이 내려오면 그리 가려면 칠 킬로미터를 더 올라가야 됩니다.
여기, 여기다 연결하는 거고?
예, 예, 이쪽으로 연결하면 칠 킬로미터를 예,
아, 요쪽에 연결하는
여기입니다, 여기.
이렇게 연결합니다. 이제.
요, 요쯤 연결됩니다, 요쯤.
예.
요쪽에 땅이에요.
예, 예.
저희가 서 있는 땅이고.
그러면 칠 킬로미터가 남아되고 오십오 퍼센트 노선 변경되고 돈이 이천억에 삼천억이 더 드는 거로 본인들 보고서에도 나옵니다.
예.
국토 보고서에도.
뭐, 양평 주민들의 교통에도 도움이 안 되고, 또 도대체 옮길 이유가 대통령 처가 땅이 아니고서는 옮길 이유를 제가 찾지 못하겠다.
네.
케이디아이에서 이 년 동안 검토해서 어, 예타
예타까지 다 예.
예.
통과했는데 용역사에서 이틀 만에 이거 보고 <laughs> 만들었다고.
예.